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. 이십팔에서 삼십 전기기사 빈출 고민. 그냥 공부 일, 이 년 올인하고 공기업 갈까? 아니면 중소로 무제한 풀고 확정적으로 중견 이상 공장 공부 갈까? 그렇습니다. 제가 요새 그 상담을 좀 많이 받는데, 특히 이 이십 대 후반에서 서른 살, 삼십 초반까지 이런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? 시험으로 시험 및 스펙, 시험 및 스펙으로 공기업, 대기업, 두 번째 경력으로 밀어붙이기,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제가 그래서 항상 얘기하죠. 베스트는 시험으로 승부를 보는 거야. 예? 너나 할 것 없이 공기업, 대기업 다 가고 싶으니까. 그리고 또 시험이 어렵지 않습니까? 어려운 만큼 이 허들이 높아요. 근데 허들이 높은 곳은 높은 확률로 굉장히 만족할 확률도 높다 이 말이죠. 왜? 들어가기 어려우니까. 들어가기 어려운 만큼 이게 가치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예, 그에 반해 경력 쌓아서 이직하는 것은 그나마 좀 쉬워요. 허들이 낮다 이 말입니다. 막말로 전기기사는 눈만 낮추면 무적입니다. 무적. 어디든지 취업을 할 수 있다. 근데 그 허들이 낮은 곳은 높은 확률로 좀 본인이 만족하지 못할 확률이 높, 높아요. 왜? 너나 할 것 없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. 예? 뭐 제 이십 대 때 뭐 전기기사 하면 뭐 거의 백 퍼센트 취업하는 이유, 그래서 제 초, 초반에 영상 올렸지 않습니까? 그래, 나이가 젊고 뭐 전기기사 땄다면 무조건 취업되는 게 설계 아닙니까? 설계. 설계도 있고 공사도 있고 교대 시설관리. 그 올렸 뭐 공고나 그런 거 지원하면 거의 뭐 무조건 취업할 수 있어요. 예, 취업 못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. 제가 다 오십시오. 제가 전부 취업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제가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허들이 낮아요. 예? 그러니까 허들이 낮은 것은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. 아무나. 아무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족할 만한 그게 아닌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최선이 이거고 차선이 이겁니다. 그래서 저한테 뭐 질문을 많이 하죠. 근데 저는 고정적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최선은 이거다. 근데 대부분 다 공부하기 싫지 않습니까? 예? 그래서 경력을, 경력을 쌓으러 간다 이 말입니다. 그리고 뭐 극소수 사람들이 이걸 합격을 하죠. 들어가기 힘드니까. 시험도 어렵고 스펙도 높아야 되고 또 나이도 보고. 예?
아주 그, 예? 그 바늘구멍, 예? 바늘구멍이죠. 근데 이것은 허들이 낮으니까 다 할 수 있어요. 할만하다 이겁니다. 어? 이거는 나도 할만하겠다. 이 생각 든다 이거, 이, 이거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경력 맞추는 것을 웃긴 것은, 그래서 그나마 제가 좀 잡부를 덜한, 예? 잡부를 덜 하는 그런 뭐 고백병마 사수 골대 아하는 일단 피해라. 예? 피해라 피해라 해도 결국에 이 말을 물가에 데려갈 수 있어도 말에게 물을 먹일 수는 없다. 또 이 집 근처에, 집 근처의 유혹은, 예? 집 근처에서 일하는 그 유혹은 그 누구도 뿌리칠 수 없어요. 저도 결국에 집 근처 설계사무소에서 풀었죠. 풀다가 실패를 했지만 얼-, 결국엔 저도 그랬고 여러분들도 별반 차이가 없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집 근처에 뭐 하수처리장이 나왔어요. 근데 막 하수처리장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거 하, 어 이거 하수처리장 집 근처에 있는데 이거 개꿀 빨면서 공부하면서 이, 돈 벌고 일도 할 수 있는 건가? 이, 여기서 무장 풀고 엄청나게 좋은 데 가지? 이 생각을 한다 이 말입니다. 근데 그것은 높은 확률로 망상에 불과하다. 왜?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? 동종업계 경력을 가장 많이 인정해준다. 하수처리장에서 겨-, 쌓은 경력은 하수처리장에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. 근데 하수처리장에서 경력으로 막 공장 공무, 막 하이 클래스 공장 공무에 지원한다든지, 예? 뭐 대기업 설계나 뭐 그런 데 놓는다든지 그러면 완전히 그거 안 되는 거죠. 근데 그걸 몰라요. 아니, 그 안다고 해도 인정하기 싫은 겁니다. 아, 그래도 난 집 근처, 집 근처에서 일하고 싶어. 예, 예, 생각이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. 계속해서 제가 뭐 가지 말라는 데를 계속해서 그 지원도 하시고, 집 근처가 장난 아니게 중요하다. 눈을 낮, 그러니까 이게 눈, 낮, 눈높이를 낮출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집, 무조건 집 근처에서 일해야 돼요. 그래서 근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제가 집 근처에서 뭐 호텔도 가고 설계사무소 가고 그 뭐 여러 가지로 해본 바 집 근처는 일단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집 근처에 살면서 이래 지원을 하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집 근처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주거지 근처가 인프라가 좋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도 많이 포진해 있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집 근처에 지원을 하게 되고, 그래서 집 근처 시설 관리는 막 뭐 십몇 대 일, 수십 대 일 그렇게 된다 이거죠. 막상 들어가면 완전히 막 계좌부, 계좌부의 현타에 막 박봉 그런 게 많아도 사람들이 집 근처에서 일하고 싶으니까 줄을 선다 이 말입니다. 지금 취업하기도 힘드니까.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면 어? 저놈이 약간 빨리빨리 하지 못하고 뭐 약간 충성, 충성을 안 하는 것 같네. 그냥 내쫓아내야겠다. 아, 쫓아내도 딴 사람 뽑으면 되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참 뭐 일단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결론은 항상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공부해서 그냥 대기업 공기업 가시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. 예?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초. 그러고 도저히 안 되겠다. 막 일, 이 년 했는데 안 된다. 그러면 과감히 포기하고, 예, 그러니까 본인이 가고 싶은 데에서 경력을 쌓아서 이 계단식 이직을 하면 그나마 낫지 않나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